베란다 빨래 건조대 옆 구글 네스트 4세대가 찰떡. 지금 득템할 기회입니다. 5위입니다. 2024년 출시된 구글 네스트 러닝 온도조절기 4세대. 세 가지 색상으로 만나보세요. 똑똑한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관부가세 포함 84만원으로 두 대를 득템할 기회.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구글 네스트 4세대 스마트 온도조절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온도 센서 포함, 정품, 관부가세 포함 상품을 28% 할인된 가격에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마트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구글 네스트 허브 2세대 AI 스피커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일상을 즐겨보세요. 유튜브 뮤직, 음성인식까지 완벽 지원. 화이트 초크 색상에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구글 네스트 4세대 스마트 온도조절기, 폴리시드 실버 색상. 온도 센서까지 포함되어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구글 네스트 러닝 온도조절기 4세대. 2024년형이 당신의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관부가세 포함 42만원으로 세련된 세 가지 색상 중 마음에 드는 스타일.